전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오늘 10월 25일 어디 어디 구치소로 이송 왔습니다. 16명이 지내는 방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전도하라고 여기로 보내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짐 정리하고 앉아서 서툴지만 늘 그랬듯이 크크 무대뽀 전도를 시작했습니다. 주님 영광 가리지 않도록 행동에 조심하고 좀 더 봉사하고 지내려고 노력도 하려고 합니다. 여튼 어제보다는 오늘이 조금 더 나은 하루를 보내야겠다 다짐하고 있어요. Prison Revival 사역은 이렇게 담장 안 재소자들에게 묵상을 보내주실 수 있는 분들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. 이전의 방법보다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는 매일이었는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됩니다. 이 사역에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는 분들은 저의 개인톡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담당자분에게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의 모든 구치소와 교도소에 하나님의 말씀의 물결이 넘치는 날이 속히 오게 될 것을 믿는다.